안녕하십니까, LA최프로입니다. 오늘은 그린 주변에 어프로치, 핀에 붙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학창시절 뭐 남자들은 삼국지 같은 거를 많이 읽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뭐 12진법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제가 한번 그 어프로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러닝 어프로치는 자, 여기서 자, 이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았지 않습니까? 잡고 여기는 두 손가락은 그냥 이렇게 잡고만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백스윙 할 때 러닝 어프로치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그냥 백스윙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바닥에 세우면 뒷땅을 치든지 top ball을 치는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자, 러닝 어프로치에서는 공이 조금 오른발 쪽에 가고요. 자, 편안하게 백스윙의 크기로 자, 이 샤프트의 7시, 8시 뭐 이런 크기로 자기가 조절했으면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다운스윙 해 주시면 됩니다. 그 왜? 백스윙이 벌써 거리가 조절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2진법, 13진법이라는 거는 뭔가 하면, 자, 자기가 오늘 골프 치러 갔지 않습니까? 갔는데 이 그린의 상태가 너무나 그 빙판같이 잘 구를 때는 13진법을 해주고요. 갔는데 뭐 그냥 보통 수준이다 이렇게 하면 12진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혼마채들이 있지 않습니까? 혼마채들은 이 9번 다음에 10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피칭이라고 되어 있는 게 10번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갭 웨지가 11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샌드위치는 12번이 되어 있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혼마채가 이렇게 번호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그 혼마채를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골프장에 나왔는데 그린이 너무 좋습니다. 양탄자가 잘 깎아 나와 가지고 너무 빠릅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는 13진법을 쓰는데요. 13진법은 뭔가 하면 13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제가 지금 이 갭 웨지를 들었습니다. 그럼 갭 웨지가 혼마 기준으로는 몇 번이랬죠? 피칭이 10번이라고 했으니까 갭 웨지는 11번이죠. 그러니까 13-11은 2죠. 그러면 이거는 자기가 1을 이렇게 캐리를 하면 1을 띄우면 2가 굴러간다, 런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13진법에 오늘은 갭 웨지 52도를 지금 들었는데요. 이거는 1대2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3-11은 2. 그래서 1은 띄우고 2는 굴러간다. 그럼 그게 되는지 제가 한번 여기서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제가 갭 웨지로 1을 띄우고 그 다음에 띄운 거리의 2배가 런이 발생돼 가지고 그린 주변에 모두 공이 모였습니다. 이렇게 13진법을 사용하시면, 자, 13에서 마이너스 갭 웨지가 11번이 됐죠. 그러면 2가 나오죠. 그러면 2배로 굴러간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56도 샌드 가지고 치보도록 하겠습니다. 13진법에서 샌드는 12번이니까 13-12는 1이 되겠죠. 그래서 1만큼 띄우고 1만큼 굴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13진법입니다. 오케이. 자, 보신 바와 같이 제가 샌드위치를 가지고 러닝 어프로치를 1대 1로 했습니다. 그 말은 뭔가 하면 1만큼 띄우니까 1만큼 굴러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진법을 생각하셔 가지고 이 그린이 되게 빠르고 상태가 되게 좋은 골프장에 가서는 13진법을 적용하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조금 느리고 그냥 일반적인 골프장에다 가면 12진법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너무 자기가 골프장에 도착하시면 그 상태가 어떻는지 한 번만 이렇게 툭 치보면 그게 13진법이 정확한가 12진법이 정확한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과학적인 방법에 의거해 가지고 자기가 러닝 어프로치를 하면 그린 주변에 가서 누구보다도 프로보다도 잘하는 어프로치를, 기술을 가지는 것입니다. 오늘 레슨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모르시는 분 없겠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